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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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늘 읽을 책은 너절, 너절, 너절.
너절이요? 뭐가 빠진 것 같은데.
EQ의 천재들 로저 하그리브스 지음, 박인혁 번역 감수, 나비북스.
잠깐만요.
너절, 너절.
이게 왜 이상하냐면요. 지금까지의 책들은 모두 이렇게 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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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양으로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건 절로 끝나죠?
절구, 너절구.
너가 이름인가요?
이름이 너절구.
네. 근데 이걸 보면 말이죠. 지금 너절씨는 무척 너절너절하게 잠깐, 너절씨인가?
<laughs>
너절양일지도 몰라요, 여러분. 믿지 마세요. 근데 말이죠. 그럼 과연 이분은 여자일지 남자일지 확인해. 근데 손 왜 그러세요?
다쳤어요.
너절너절하게 밴드가 붙여졌군요.
맞아요. 너절씨랑 같이 놀다 다쳤어요.
네?
농담이고.
<laughs>
너절양인가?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차례군요.
정답은 우리가 이미 말해버렸어.
<laughs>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죠.
너절씨.
넘깁시다. <laughs> 너절씨의 생김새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한마디로 너절너절한 사람이죠. 에? 이게 뭐죠?
여러분은 너절씨처럼 너절한 사람을 본 적이 없을 거예요.
너절너절, 너절너절,
너절씨는 생김새도 너절했고 하는 일도 모두 너절했어요.
너절너절, 너절너절.
너절씨가 다녀간 곳은 표가 났어요.
으차.
그가 다녀간 곳마다 그림에서처럼 너절한 손자국이 남아있었으니까요.
난 여기 다녀가고, 여기 다녀가고, 여기 다녀가고, 여기 다녀가고, 여기 다녀가고.
그야말로 너절씨는 이름도 너절, 하는 것도 너절했어요.
내 지문이야. 보지 마. 으악!
엥? 너절씨는 난장판처럼 엉망이 된 집에서 살았어요.
귀신의 집이군요.
엉망이 된 집. 페인트칠은 벗겨지고 창문 유리는 박살이 나고 지붕의 기와는 떨어져 나가고 정원에는 잡초가 무성하고
벗겨지고, 박살나고, 뚫장하고. 오, 이게 정원입니까, 여러분?
대문은 돌쩌귀가 빠져서 내려앉아 있었어요.
오,
최근에 너절씨가 잔디를 깎은 적이 있느냐고요? 천만에요.
만만해요.
어느 날 아침 너절씨는 너절 침대에서 잠을 깨어 여러 번 하품을 하고 몸을 긁적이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이를 닦고 치약의 뚜껑을 내버려 둔 채로
너절 침대. 이를 닦아야지. 이거로 빗자루로 닦자.
아침을 먹고 마룻바닥에 콘플레이크를 온통 쏟으면서 산책을 나갔어요.
아이, 또 쏟았네. 에이, 이제 해야지.
보름 전쯤에 세워둔 빗자루에 걸려 넘어지면서. 저걸 보름 전쯤에 세워놨군.
으악!
너절씨의 너절 오두막 뒤에는 숲이 있었는데 너절씨는 그곳으로 산책을 나갔어요.
너저로도. 숲숲숲.
그곳은 큰 나무들이 아주 아주 많아서 산책하는데 긴 시간이 걸리는 큰 숲이었어요.
랄랄랄라. 아, 힘들어.
큰 숲이었어요?
아, 힘들어.
하지만 너절씨는 그날 아침에는 정말로 산책을 하고 싶었으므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숲의 건너편 끝에 다다를 때까지 숲속을 걷고 또 걸었어요.
여기가 끝이에요. 힘내요.
그런데 너절씨가 숲의 건너편에서 무엇을 발견했는지 아세요?
마라톤 1등! 뭘 발견했을까요? 너절씨가 놀랄만한 거니까 역시 단정 깔끔한 것이군요.
너절씨는 여태껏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주 단정하고 예쁘장한 집을 한 채 발견했어요.
단정 깔끔, 단정 깔끔.
그 집에 잘 정돈된 정원 가운데로는 깨끗한 시냇물이 졸졸 흐르고 있었어요.
깨끗한 시냇물.
오, 물까지 흐르는. 그곳에서 한 남자가 정원의 울타리를 손질하고 있었어요.
우와.
너절씨가 다가가자 그 남자가 그를 쳐다보았어요.
아, 개구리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너절씨라고 합니다.
하고 너절씨가 인사를 했어요.
알만하군요.
하고 너절씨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그가 대답했어요.
개구리인가? 저는 단정씨라고 합니다.
그가 자기소개를 했어요.
저는 깔끔씨고요.
집안에서 나오면서 다른 한 남자가 말했어요.
단정씨와 깔끔씨입니다.
하고 단정씨가 말했어요.
깔끔씨와 단정씨입니다.
하고 깔끔씨가 말했어요.
귀가 하얗네요.
단정씨와 깔끔씨의 등장장장장장장 쌍둥이씨?
우와, 똑같이 생겼어. 혹시 이건 쌍둥이씨? <laughs> 우리는 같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단정씨가 설명을 했어요.
이 집의 주인이 우리에게 일을 맡겼답니다. 무슨 일인데요?
너절씨가 물었어요.
아, 우리는 무엇이든 단정 깔끔하게 만드는 일을 하죠.
단정씨가 대답했어요.
깔끔 단정하게 정리하는 거죠.
하고 깔끔씨가 덧붙였어요.
우리는 당신을 위해서도 할 일이 있을 것 같군요.
깔끔씨가 너절씨를 쳐다보면서 말했어요. 너절씨는 그날 아침 따라 다른 때보다 훨씬 더 너저분해 보였어요.
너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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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절. 하지만 저는 단정 깔끔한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절씨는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어요. 아, 이런.
목소리도 너절너절하네요. 우와, 글씨체 예뻐요. 그럴 리가.
단정씨가 외쳤어요.
말도 안 돼!
깔끔씨가 외쳤어요.
정말일걸요.
너절씨가 대답했어요.
따라와 보세요.
단정씨가 말했어요.
갑시다.
깔끔씨가 말했어요.
하지만, 하지만.
너절씨가 계속 주저주저 하였어요.
하지만은 필요 없어요.
단정씨가 이렇게 말하며 집 뒤에 세워놓았던 차 속으로 너절씨를 밀어넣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숲의 반대편에 있는 너절씨의 집으로 갔어요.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단정씨고 이게 깔끔씨겠죠?
그러겠죠. 먼저 등장한 사람이니까요.
근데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지? 진짜 쌍둥이인가?
쌍둥이씨.
맙소사.
너절씨의
아, 이거 단정씨군요. 맙소사.
<laughs> 너절씨의 집이 눈앞에 나타나자 단정씨가 외쳤어요.
<laughs> 세상에, 이럴 수가!
깔끔씨가 따라서 외쳤어요.
이렇게 너절한 집은 이렇게 너절한 집은 생전 처음 보는군.
그들은 동시에 말했어요.
동시에 말하는 걸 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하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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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울링
손을 써야겠어.
하고 깔끔씨가 덧붙여 말했어요. 그리고 너절씨가 뭐라고 입을 열기도 전에 두 사람은 너절씨의 집안 여기저기를 부산하게 돌아다녔어요.
아, 으아. 호다다다다. 허이, 허이. 여기도 고쳐야 되고, 여기도 손질해야겠어. 그리고 여기도, 그래.
깔끔씨는 잡초를 뽑아내고
난 깔끔씨.
잔디를 깎고
내가 바로 깔끔씨라고.
가지를 치고 넝쿨을 걷고 나무를 쓰다듬고, 나무를 다듬고 <laughs>
난 깔끔씨. 이렇게 해야지. 깔끔씨는 깔끔해야 돼. <laughs> 쓰담쓰담 예쁘게 자르라.
나무를 만져주면 나무가 잘 자란답니다.
<laughs> 그래, 이래야 깔끔하다니까.
쓰레기를 치우고 낙엽을 묶거나 태워서
환경오염이 되려나?
정원을 전혀 딴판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놓았어요.
좋아. 아주 깔끔하군.
단정씨는 지붕을 고치고
오, 힘이 세가 보이네. 내가 바로 단정씨.
벽을 바르고 벽을 뭘 발라
벽에다 벽지를 붙여야지.
유리창 유리를 갈아 끼우고
이건 돈이 많이 들겠어.
깨진 유리창 이론이군 칠이 벗겨진 곳을 칠하고
흰색 페인트가 낫겠군.
돌쩌귀를 달아 대문을 세우는 등
이건 아주 힘이 센 천하장사여야 할 수 있지만 난 천하장사야.
너절씨의 집을 아주 딴판으로 단정하게 만들어 놓았어요.
이게 바로 단정, 단정.
그리고 나서 두 사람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맙소사!
그날 아침 두 번째로 단정씨가 소리를 질렀어요.
이럴 수가!
그날 아침 두 번째로 깔끔씨도 소리를 질렀어요. 두 사람은 꼭대기부터 밑바닥까지 온 집안을 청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 청소하자.
그들은 털고 쓸고 문지르고 광내고 하여 집안을 아주 딴판으로 깔끔 단정하게 만들어 놓았어요.
자, 털러. 자, 이것도 쓸어. 이걸 문지르고 광내내야지. 단정, 깔끔, 깔끔, 단정. 이제 됐군.
단정씨가 말했어요.
이제 끝났어.
깔끔씨가 말했어요.
단정 깔끔해.
단정씨가 말했어요.
깔끔 단정해.
깔끔씨가 말했어요. 너절씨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저기, 저.
그리고 나서 두 사람은 너절씨를 바라보았어요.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깔끔씨가 단정씨에게 물었어요.
물론이죠.
단정씨가 대답했어요.
우리 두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두 사람이 너절씨를 쳐다보면서 함께 말했어요.
당신이 이렇게 단정 깔끔한 집에 살기에는 너무 너저분한 겁니다. 하지만
너절씨가 입을 열었어요.
입을 안 열었는데요.
입 다물었네.
<laughs>
너절씨가 씻다니. 하지만 너절씨가 뭐라 하든 두 사람은 너절씨를 2층의 욕실로 몰아넣었어요.
자, 빨리 드세요. 아이, <laughs> 너무 무거운가 봐요.
이전에는 욕실이 가장 지저분한 곳이었지만 이제는 막 지어놓은 건물처럼 깨끗해요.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몇 원 주고 한 건가요? <laughs> 오!
무료 아닌가요? 배스. 단정씨가 너절씨의 한쪽 팔을 잡고 깔끔씨가 다른 쪽 팔을 잡아 끌어 욕조 안에 그대로 밀어넣어버렸어요.
아,
너절씨는 평소에 목욕을 하지 않았어요. 얼마나 냄새가 날까 몸에서. 으아!
방금 보셨나요?
단정씨와 깔끔씨는 너절씨를 씻기고 감기고 문지르고 닦고 빗겨서 마침내 너절씨를 아주 딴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너절씨는 노숙자 같았구나. 집이 있는데도 말이야. 씻지를 않다니. 너절씨가 아니라 그 반대의 사람으로 보였어요. 너절씨는 거울을 들여다보았어요.
거울을 봐야겠군. 헛, 오! 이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알겠어.
좀 사나운 목소리로 너절씨가 물었어요. 단정씨와 깔끔씨는 갑자기 두려운 생각이 들었어요. 너절씨한테 너무 심하게 해서 두려운 생각이 들었나 봐. 뽕.
왜 갑자기 웃고 있죠? 뭘 해야만 하는데요?
두 사람이 너절씨에게 물었어요.
이젠 내 이름을 바꿔야 한단 말이오.
안 너절씨인가?
알겠어?
너절씨가 말했어요. 그리고 그는 크크 웃었어요.
목소리도 귀여워졌네요.
단정씨와 깔끔씨도 크크크크 웃었어요. 그러자 너절씨는 껄껄 웃었어요.
깔깔깔깔.
단정씨와 깔끔씨도 껄껄껄껄 웃었어요.
꼴꼴꼴꼴.
그들은 모두 함께 하하하하하 웃었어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그리고 그들은 친한 친구가 되었답니다.
오.
봉골레 파스타.
갑자기요?
이것이 이야기의 끝입니다. 다만 여러분이 만약 너절씨처럼 너절분한 사람이라면 언젠가 단정씨와 깔끔씨가 여러분을 방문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잊지 마세요.
근데 공짜로 해준다니까 정말 좋은 사람들이네요.
공짜로 해준다면 방문을 나는 기다리겠는데 그건 모릅니다.
근데 공짜 맞나요? 저는 우리 집을 좀 더 리모델링 해주면, 여기 교훈해주는 말이 있어요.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그들이 여러분을 방문하도록 해서는 안 되겠지요.
나는 와주면 좋겠는데.
라네요.
이렇게 착실한
너절씨, <laughs> 깔끔씨와 단정씨가 너절씨를 착실하게 해봤죠.
근데 이 너절씨 편인데 너절양 편도 아니고 주인공은 깔끔씨와 단정씨인 것 같습니다.
주인공은 이 세 명이죠. 아, 근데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열심히 들은 분들은 이 안에 뭐가 들어가는지 아실 것입니다.
너무 쉽잖아요.
하긴 <laughs> 방금 또 답을 말해버렸고.
아무튼 너절씨를 통해서 우리는 깨끗이 잘 씻어야 된다는 교훈을 얻게 된 건가?
<laughs> 네모는 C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이거 욕은 아닙니다.
그럼 빰빰빰빰빰 빠라바라빰빰빰빰빰 신난다, 재미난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에? 재미지다.
엉뚱씨, 터무니없어씨, 거꿀씨, 쌍둥이 양씨, 그리고 너절씨까지. 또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우리의 이때기는 계속된다. 엉뚱씨 터무니없이 개울씨 거꾸씨 짱중양 아저씨.
신난다, 재미난다.
다음엔 뭐 읽을지 모릅니다.
EQ의 천재들 읽기. 안녕.
신부녀는 다음엔 만나요.
안녕.
끝.